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쿠마입니다. 자, 오늘은 바로바로 뭘 해볼 거냐. 자, 이제 포세이큰은 이제 어떤 게임입니까? 이제 솔직히 말하면 저는 포세이큰이 데바데 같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. 데바데 같으면서 살짝 공포가 있는 그런 게임인데, 솔직히 말하면은 요즘 포세이큰은 무섭습니까? 솔직히 말하면 안 무서워요. 그러면은 무섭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여러분들 맞습니다. 제가 옛날에 했던 컨텐츠 중에서 가장 무서웠던 포세이큰 컨텐츠가 바로 뭐냐, 바로 일 인칭으로 포세이큰 하기입니다. 이렇게 일 인칭으로 포세이큰 했을 때가 저는 가장 무서웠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한번 포세이큰의 무서움을 한번 되살리기 위해서 일 인칭으로 포세이큰을 한번 플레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는 공공칠 써봤는데 이번에는 좀 다른 이제 타프라던가 아니면 찬스 이런 애들 같은 이제 뭔가 공격하는 쉐들리치기 이런 애들을 주로 쓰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갑시다.
잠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이 영상은 상당히 시끄러우니 심약자 여러분들은 더욱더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.
자, 일 인칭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고요. 이렇게 삼 인칭이 되면 안됩니다. 일 인칭으로 해서 끝까지 플레이를 할 건데, 음, 아드키트 맛있어. 일 인칭 같은 경우는 시야가 엄청 차단돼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돼요. 뒤에 살인마가 있는 걸 몰라요. 모르기 때문에 한번 reroll 한번 가보겠습니다.
어, 맛있다.
갑니다. 백 좋습니다. 한번 총 쏴집기로 가보겠습니다. 이제
차린강고
그게 아니야, 이거야. 링강 고래 고래 고래와 자링강 카오 까가테 꼬인! 어어어어어어어 일 인칭 이거 생각보다 힘드네요. 괜찮겠지? 이게 옛날에 공공칠로나 할 때는 이게 그거거든. 피할 수단만 있으면은 그냥 딱 싹싹싹 피해가지고 잘 도망다녔는데, 찬스 같은 경우는 이게 그런 수단이 없죠. 있는 게 총밖에 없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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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뭐야? 야, 방금 뭐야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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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방금 뭐, 뭐, 뭔가가 내 눈앞을 촥 하고 지나가는데, 나 발전기는 어떻게 해요? 아, 발전기 못하네, 아예. 음, 어, 뭐야, 저거 다. <laughs> 쟤 뭐야?
봤어.
아니, 규체 쿨킨 있잖아, 조심해. 아! 야! 야! 여기 이거 보이나? 아, 보이네.
맞아요.
어? 에이! 뻥이야! 오케이! 뚜뚜뚜뚜뚜 뛰어 도망가 가가가! 아! <laughs> 무빙! 어, 무빙! 무빙! 아! 아, 진짜 왜 성공을 안 해! 아! 아! 아, 아, 잠깐만! 쿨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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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총체! 총! 아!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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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이슨아! 제이슨아, 잠깐만!
어, 무서워. 나 이거 지금 긴장했어 얘들아. 포세이큰 이렇게 원래 무서웠던 게임인가요? 친구야 잠깐만 잠깐만. 어차피 너가 한 대만 때리면 이기, 한 대만 때리면 이겨. 그러니까 일 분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 잠깐 대화를 해보는 게 어떨까, 어떨까 친구야. 그치? 어떨까 친구야! 아! 좋다 무적이었지! 아! 일 인칭으로 살인마하기? 야 장난해? 이거 말이 돼요? 야, 일 인칭으로 쿨키드로 살인마하기 이거 깰 수 있나? 이거 가능해? 얘들아? 어, 야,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이게 어디서 막 어디서 hitbox가 맞는지 좀 모르겠는데 이게? 감을 못 잡겠다 이거. 한 대 맞았다. 딱 붙어야 딱 붙어. 딱 붙어서 아! 쉬운 이거 너 어려 어려운데? 어려워! 이거 가능한 거. 아! 오케이! 잡았다며! 후! 아! 나 진짜. 아! 아, 고문당하는 느낌인데 이거 지금? 통통통통통통통 통통통통통 통통통 싸우라! 아! 또타임! 아, 고기! 너! 자, 일로와 제발 제발 제발! 부활한다! 아! 지금 혹시나 제 유, 유튜브 보는데 구독 안 하신 분들 한 번만 구독 부탁. 아니, 아니 저 살인마 한다고 저 무서운데? 여러분들 구독 한 번 부탁드립니다. 자, 한번 해보도록. <laughs> 이제 저거 되게 무서울 것 같은데 퍼쇼네 살인마가. 야, 이거 되게 무서울 것 같은데 저거. <laughs> 잠깐만 지금. 아, 제발. 아, 왜 무서워. 으아, 친구야. 안돼 얘들아, 안돼. 아, 진짜 제발 그러지 마. 아이 저거 얘들아 저게 뭐야 저게. 아, 잠깐만, 나 한 대만 좀 줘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친구야 나 한마디만 할게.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. 통통통통통통. 아!
이리 와.
아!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마지막 한마디만 할게. 통통통통통통 통통통통통 통통. 와, 다들 무서운 것만 일부러 들고 오는 거 봐. 와, 진짜 사악하다 너네들도 진짜. 일부러 나 이거 일 인칭 하는 거야. 이거 무서운 것만 들고 오는 거 봐봐. 퍼셔랑 저 뭐야 저게. 안녕? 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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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더 더 더 더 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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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케이. 사라져 빨리. 아 뭐해 빨리 사라져. 아 뭐야. 아, 가짜면 빨리 사라. 아 진짜. 야 언제 사라져 뭐야. 어 됐다. 뭐야 이거 설마 진짜요? 아니 왜, 아니 진짜야 이거 뭐야 왜 진짜야 저거.
누가 진짜, 아 누가 진짜야! 아까도 있고 저기도 있고. 아 나 진짜 일 인칭이니까 더 혼란스러워.
안녕.
잠깐만, 나, 나랑 대화를 좀 하자. 음 우리 잠깐만, 음, medkit를 쓰면서 좀 대화를 좀 해볼까요? 음, 음, 씨발, 음. 아 잠깐만, 아 나는 왜 너에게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니? 나 지금 너무 무서워. <laughs> 울지마 제발. 가짜죠? 아 이건 진짜죠! 이건 진짜죠! <laughs> 이거, 이거 저거 진짜죠! 저거 진짜죠!
일로와.
아, 아니 몇 명이야 이게?
일로와. 일로와. 일로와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아무리 가봐도 가짜. 아 뭐가 진짜였다고! <laughs> 진짜. 에이, 에이, 최고의 방어선. Medkit 까먹어야지. 음 딜리셔스. 음 맛있어. 일 인칭으로 보니까 좀 새롭네. 일 인칭으로 보니까 좀 어떻게 좀 새로. 가짜였어? 아! 아! 아니 그럼 그럼 구급 상자가 왜 끊기는데 가짜면은. 아니 논리 너무 사기인 것 같아 이런 면에서. 아니 구급 상자가 왜 끊기는데 그러면. 아니 어 저거 진짜인데 잠깐만. 아 저거 진짜가 아니었는데? 아니 뭐야. 아 나 일 인칭으로 하니까 너무 혼란스럽다 얘들아 논리가. 잠깐만 그만 괴롭혀 나 좀. 아 진짜 가짜가. 아 여기 막으면 어떻게 나가요. 아 그냥 좀 사라져 제발. 좀 진짜 제발. 아 언제 사라져요 이거. 아 뭐야 이게. 아니 일 인칭 하니까 너무 힘들어. 아 드디어 끝나네. 아니, 뭐 이렇게 지속돼. 뭐야 이게. 야 어디 있어? 뭐야? 아 진짜 공포 게임을 해. 어디 있어 얘. 무서워. 터져라! <laughs> 나이스. 아, 할 말 있다고? 어 그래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. 할 말 있다고 말해봐. 아니 할 말 있다며! 아, 아, 할 말 있다며. <laughs> 할 말 있다며. 링강고래 고래 고래 와사 링강고 링강고 링강고래 고래 고래 와사 링강고 링강고 링강고래 고래 고래 와사 링강고.